충남의 다문화가족 학령기 자녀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충남여성정책개발원이 충남에서 성장하고 있는 다문화가족 학령기 자녀 생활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예, 참고적으로 설문조사는 지난 사월부터 유월 사이에 진행되었으며 예, 다문화가족 학령기 자녀 오백팔십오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구 년 외국인 주민 현황, 외국인 주민 자녀 중에서 다문화 가족 한국인 자녀에 해당하는 외국인 주민 자녀, 다시 말해 국내 출생자는 만 사천팔백오 명으로 전국 칠 위에 해당하며 이 중에서 영유아기에 해당하는 만 영 세에서 오 세의 자녀는 오천이백삼십 명, 학령기에 해당하는 만 육 세에서 십팔 세 자녀는 구천오백칠십오 명으로 학령기 자녀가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사회경제 전반의 불안정한 여건이 다문화가족 자녀들의 삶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이후 삶에 대한 질문에 나의 학교 공부가 더 어려워졌다 삼십일 점 삼 퍼센트, 가정 형편이 어려워졌다 이십사 점 육 퍼센트, 다문화 가족이 아닌 학생보다 학습 성적이 더 나빠졌다 십이 점 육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음, 음,
또한 가족 집안이 경제적 사정으로 돈 걱정하는 정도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 십구 점 삼 퍼센트, 걱정한다 가끔, 자주, 항상 팔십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나 가정 형편에 대한 자녀들의 걱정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가정 영역에서는 다문화가족 이중언어 사용 환경 개선, 한국어 학습 지원, 방임 감소 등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 출신 부모의 언어 구사와 관련해서 외국에서 태어난 부모님, 나라 말을 잘 하고 싶다는 응답이 팔십 점 이에 이른 데 비해 한국에서 태어난 가족들은 내가 외국에서 태어난 부모님 나라 말을 사용하도록 격려한다 육십 퍼센트, 외국에서 태어난 부모님 나라 말을 배우고 있다 오십 점 삼 퍼센트, 외국에서 태어난 부모님 나라 말을 잘한다 삼십 점 구 퍼센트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에서 출생하여 성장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녀의 일상생활 한국어 구사 어려움 이 점 육 퍼센트, 학습 한국어 구사 어려움 삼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나 자녀의 한국어 능력, 특히 학교 공부 관련 한국어 학습 지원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그 외에도 응답자의 십육 점 육 퍼센트가 거의 매일 평일 방과 후 혼자 또는 형제 자매들끼리만 있다고 응답하여 방임이 상당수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예, 학교 영역에서는 학습 지원과 진로, 진학 지원이 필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현재 학업 성적 수준은 못함 십삼 점 사 퍼센트, 보통 오십이 퍼센트, 우수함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학교 급이 올라가면서 우수함 응답이 낮아지고 못함 응답이 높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학교 급이 높을수록 공부 부담감 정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졌습니다.
초등 사십일 점 육 퍼센트, 중등 육십오 점 사 퍼센트, 고등 칠십일 점 칠 퍼센트가 부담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즘 고민 상황에서도 공부가 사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진로, 진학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두 번째로 나타났습니다.
사회 영역에서는 아르바이트와 관련된 사회적 관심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전체 응답자의 십삼 점 일 퍼센트, 고등학생은 삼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다고 응답했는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욕설이나 폭언, 모욕적인 말 칠 점 오 퍼센트, 무시 이 점 오 퍼센트, 성희롱, 성폭력 이 점 오 퍼센트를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정서 및 건강 영역에서는 인터넷 스마트폰 과몰입과 우울, 자살 생각 등 정신건강에 관한 사회적 관심이 매우 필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평일 저녁 시간 후 주요 활동으로는 집에서 인터넷, 물론 게임 포함해서 삼십구 퍼센트, 게임, 문자 등 휴대폰 하기 삼십오 점 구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으며 인터넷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줄이려 할 때마다 실패한다 삼십팔 점 육 퍼센트, 여러 번 게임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했으나 빈번히 실패했다 이십삼 점 팔 퍼센트가 응답했습니다.
음, 최인턴, 고등학생이 아르바이트 하는 거지? 그럼 전체의 아까 퍼센티지가 어떻다겠어?
예, 예. 예, 전체 응답자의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즉 고등학생은 삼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음, 아, 고등학생이 아르바이트를 한다?
음.
그- 그러면 고등학생이 아르바이트를 하는 데는 어디야? 뭐 편의점?
그런 데가 많이 있겠죠.
편의점,
음, 편의점, 식당.
식당. 아, 식당은 뭐 요즘 밤늦게 안 하고 오히려 아이들은 학교 끝나고 나서 하는 데니까 주로 편의점일 확률, 아니면은 피씨방.
네. 네, 그렇죠. 네.
아, 피씨방도 지금 규제 대상이니까 그럴 테고, 당연히 뭐 그런 언어폭력이라든지 이런 환경에 뭐 노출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아까 조사에서 어, 가정생활에 아이들이 상당히 음, 부정적인 영향을 모으는데, 아무래도 경제적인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용돈이 충분하지 않다는 얘기겠네.
음,
그지?
그렇죠. 예.
안타까운 사실이야.
음, 음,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아무래도 어, 아르바이트를 하겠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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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오히려 아, 편의점이나 뭐 기타 다른 데에서 어, 뭐 안 하기를 뭐 기대해야지 뭐.
네.
이게 결국은 자녀 스스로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인터넷 또 스마트폰 그 자제가 어려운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에, 이러한 건강 행태에 관한 음, 관심이 필요한 것으로 에, 나타났습니다.
네. 또한 응답자의 삼십 점 이 퍼센트가 이 주 이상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슬프거나 절망감을 느낀 것으로 응답하였으며 자살을 심각하게 생각하거나 계획, 시도한 적이 있는지에 대해 각각 생각은 칠 점 오 퍼센트, 계획은 이 점 삼 퍼센트, 시도는 이 점 삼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음.
이번 연구를 수행한 우복남 선임연구위원은 다문화 가족 학령기 자녀가 성장하면서 전체 학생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음에도 아직 청소년기와 학령기라는 특성에 맞추어진 정책은 부족한 실정이다며 다문화 가족 자녀가 지역의 미래 세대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각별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음.
이어 다문화 가족 학령기 자녀의 안정적 성장과 사회 진입을 위해서는 다문화 가족 자녀의 방위 확대 등에 예방할 수 있는 거를 마련하고 또 다문화 가족 자녀 학습 지원 확대, 다문화 가족 자녀 진로 진학 지원 확대, 다문화 가족 자녀 아르바이트 노동인권 증진, 다문화 가족 청소년 청년 맞춤 일자리 연구 및 정책사업 발굴, 다문화 가족 자녀 건강 행태 개선, 다문화 가족 자녀 정신건강 증진 등의 정책 강화가 필요하다고 제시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문화가족 학령기 자녀 실태조사 분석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대한민국에서 다문화 가정은 지역 주민과 함께 소통하고 지역사회 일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혼 이민자와 다문화 가족 자녀들이 안정적으로 지역과 학교에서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 프로그램을 다각적으로 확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홍주인뉴스 그러니까 전용식 체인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음.